아, 이거 올 것이 왔네. 막 늑대랑 나와가지고 향수 이렇게 막 선물해줄 사람 없네. 예술품을 낙찰받는다 그런 느낌? 네, 안녕하세요. 잡다한 것을 추천해주는 남자 잡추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의 주제는 제가 직접 써본 테토남 추천 향수입니다. 누구든지 요즘에 테토남이 되고 싶어 하잖아요. 그냥 막 행동만 옷만 이렇게 테토남처럼 한다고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어떤 냄새가 나느냐, 어떤 향이 나느냐, 그게 마지막에 테토남의 활용 정점을 찍어줍니다. 제가 직접 써보고 가격대별로 가장 좋은 향수들 추천해보도록 할게요. 가격대별로 나눠놨으니까 가성비 있게 자기 주머니 사정에 맞춰서 가성비 죽이는 냄존남 될 수 있습니다. 저만의 추천 테토남 향수 한번 가볼게요. 네. 자, 첫 번째로는 입문 가성비 어, 캘빈 클라인 라인이죠. 그러니까 누구나 다 있을 거예요 아마. 씨케이 유명하죠 워낙. 씨케이 원, 씨케이비. 아, 저는 이거를 어, 이십 대 때 처음 입문한 게 이 향수예요. 되게 가성비도 끝내줄 뿐더러 지금도 종종 가끔 뿌립니다. 루틴 마냥 한번 어딜 가도 마구마구 뿌리는 그런 씨케이 라인입니다. 뭐 씨케이 원입니다. 병을 봐도 아시겠죠? 굉장히 fresh하고 시원한 느낌의, 그래서 여름에 좀 많이 뿌렸습니다. 그러니까 한겨울만 아니면 뭐 뭐든지 통용이 되는 씨케이 원, 남자 향수 사료, 남자 개밥 느낌이랄까? 그리고 만약에 이게 없다면 어, 당장 지금 뭐 쿠팡이든 올리브영이든 하나 사십시오. 그 정도로 데일리 테토남 향수 기본이다. 자, 씨케이비. 우선은 꺼멓죠. 묵직하게 깔리는 그런 남자 같은 느낌인데 한마디 툭 던져도 존재감 있는 그런 향수인데 은근히 파고드는 매력이 있는 그런 가성비 향수죠. 그러니까 머스크 향과 sandalwood 향이 나는 그런 제품인데, 그러니까 씨케이 원보다는 조금 더 파우더리한 느낌? 격일로 이렇게 나눠서 뿌렸거든요. 아니면 뭐 한 주는 씨케이 원, 한 주는 씨케이비 뿌리고, 그러니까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나네요. 네. 이거 제가 요즘에 진짜 많이 뿌려요. 이 템버린즈 블루 히노키. 이게 가격대가 굉장히 좋아요. 젠틀몬스터에서 나온 템버린즈라는 브랜드인데 패키지에도 굉장히 신경을 써서 손 안에 쏙 들어오잖아요. 귀엽죠? 아, 테토남이니까 다시 할게요. 어, 귀엽지 않냐? 케이스는 에겐남일 수도 있지만 편백탕에 머리를 약간 박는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코박죽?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는 사실 여성분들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완벽한 테토는 아닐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저는 테토라고 그 정도로 좋고 깔끔하고 안경 쓴 테토남이랄까? 템버린즈 이거 좋습니다. 가성비, 가격도 좋아. 두 번째로는 가격이 이제 올라갔어. 십만 원대 위야. 아, 이거는 넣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조말론 라임바질 코롱입니다. 아, 이게 조말론이 사실 지속력도 조금 떨어질 뿐더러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호불호가 조금 갈리는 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제 기준에서는 향으로 호불호가 갈리는 게 아니라 지속력으로 좀 호불호가 갈리는 느낌이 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선택을 했냐? 라임바질 코롱은 조말론에서밖에 맡을 수 없어요. 저는 제가 봤을 때 라임 껍질에서 그대로 바질 향이랑 이런 것도 다 해서 그대로 느껴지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저는 이거를 뿌릴 때 모임에 저는 많이 뿌리고 갑니다. 회사를 갈 때, 아, 저 남자 집을 되게 깔끔하게 잘 치우고 회사 테이블이 되게 깔끔할 것 같다, 그런 느낌을 좀 주는 그런 향수인 것 같아요. 저는 남자가 일을 잘하는 것만큼 또 테토남인 게 없다고 보거든요. 섹시해요. 테토남이잖아. 아, 그리고 두 번째 십만 원대 향수. 아, 이거 올 것이 왔네. 얘는 제가 너무 아끼고 애착하는 브랜드죠. 디올 소바주입니다. 뭐 사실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냐마는 혹시 모르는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짧게 설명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는 향수 테토남 치트키입니다. 아, 가격 좋아. 남자다운 향이야. 그리고 지속력도 나쁘지 않아. 밸런스도 좋아. 남녀 호불호 없어. 조니 뎁이 막, 막, 막 늑대랑 나와가지고 향수 이렇게 막 이거 선전하거든요. 남자 남자 중첩이잖아요. 이게 더블 남자거든요. 여성분들도 저는 뿌리는 사람 꽤 많이 봤어요. 저는 한때 이거에 미쳤을 때는 이것만 뿌렸었는데 단점은 뭐 개성이 없을 수 있다. 왜냐면 너무 많이 인기가 많아서. 데이트하거나 남자다움을 뭔가 뿜뿜 할 때, 다른 남자랑 소개팅할 때 맡았던 냄새인데 약간 이럴 수도 있어요. 자, 세 번째. 이제는 좀 가격이 올라갔어요. 삼십만 원대 전후예요. 투자의 개념까지 가와버렸어 지금. 고생한 날 위해 뭔가 선물을 해준다? 사실 뭐 솔직히 말하면 누가 생일 선물을 해주면 제일 베스트다! 선물해줄 사람 없나? 만만치가 않다. 뭐 향수에 이 돈을 투자한다? 근데 하지만 투자할 수 있을 만한 것들만 제가 뽑아왔으니까. 딥티크 탐다오. 딥티크 탐다오인데요. 이 삼십만 원대까지 올라오면 뭔가 냄새가 되게 풍부해요. 여러 가지 향이 이렇게 겹겹이 쌓여있다 그래야 되나? 이게 비싼 거와 싼 차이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싼 거는 좀 밋밋해요, 면이. 단면이랄까? 투디랄까? 약간 그런 느낌이라면 이제 뭔가 가격대가 있는 것들은 향이 되게 풍부하다? 그래서 시간대에 따른 뭔가 향의 잔향이나 이런 것들이 또 이렇게 노트들이 있듯이, 그래서 그 중에서도 딥티크 탐다오 테토 향수로 추천한다. 말수 적은데 묵묵하게 자기 일하는 그런 섹시한 남자 같은 느낌. 탐다오 같은 경우는 어 좀 여름에서 좀 가을 넘어갈 때, 가을에서 계절 체인지를 할 때 헤비 아우터 말고 자켓 같은 거에 좀 러프하게 뿌리면 더 시선 집중 받는? 그러니까 뭔가 sandalwood하고 스파이시한데 첫 향이 굉장히 세요. 그 후에 잔향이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십만 원대는 딥티크로만 뽑았는데 딥티크 베티베리오 이겁니다. 비 오는 날 흙냄새, 풀냄새, 뭐 자목냄새 뭐 등등 뭔가 흙밭에서 남자들끼리 뒹굴 수 있는 그런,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은 여자친구 기다리는데 비가 와. 트렌치코트 같은 거 딱 입고서 여자친구 딱 우산 들고서 남자들끼리 딱 기다리고 있어. 약간 그런 남자한테 날 것 같은 그런 향수입니다. 비 온 뒤 나는 냄새라서 비 오는 날 뿌려주면 또 굉장히 점수가 올라갈 수 있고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계절 뿌려도 전 좋다고 생각하는 그런 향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가격대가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사실 이거는 음 뭔가 아까는 투자의 개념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웃긴 게 투자, 어, 예술품을 낙찰받는다 그런 느낌? <laughs> 그, 아니 그 정도로 뭐 흔히들 말하는 니치 향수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비싼 계열. 그래서 집에 모셔놓고 정말 특별한 날에 뿌리게 되고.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너무 유명하죠? 르라보.
르라보입니다. 르라보 라인 중에 유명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 하나인데요, 르라보 상탈입니다. 그 남자분들 테토남 하면은 뭔가 상탈하면은 막 그런 거부터 생각나죠. 막 상의 탈의 뭐 이런 거 아니고 군대에서 막 상탈. 아니 그럴 수도 있겠다. 뭐 군대 가서 상, 상탈하는 것만큼 테토남이야. 맞아. 그냥 상의 딱 벗어 제끼고 뭔가 아래 가죽 바지 입고 상의 탈의를 하는 느낌? 그런 향이랄까? 굉장히 가죽 공방 냄새 하면서도 스파이시한 향이 나면서도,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를 뿌리고 나가면 여자분들이 아 이거 뭐야? 라고 얘기를 물어보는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 이거 뭐야? 이러면 그때 딱 말이 좋게 안 나가요. 막 네가 알바야? 막 약간 이렇게 되는 그런 향수인데 그 정도로 되게 테토 향수다. 가죽 스파이시 우디 하면서 그 지속력도 좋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되게 냄새가 이게 입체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향수고, 아직도 저는 이거에 대해서 연구 중이긴 합니다. 바이레도 모하비 고스트인데 이거는 살짝 넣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게 완벽한 테토는 아닌데 그렇다고 테토에 안 넣으면 좀 서운해. 그 말인즉슨 은은하게 뭔가 다 좋아하고 약간 잔잔하게 계속 쭉 오래가는 지구력 좋은 테토남이야. 뭔가 피지컬 백에서 그 철봉 오래 매달려 있는 막 밀고 그런 거 아니야. 은은하게 눈에 밟히고, 내가 만약에 여자라면 그럴 것 같아. 저 남자 뭐지? 해서 은은하게 계속 생각나요. 고스트, 그러니까 잘 지은 것 같아 이름. 약간 유령? 계속 막 옆에 뭔가 있는 것 같아. 유령처럼 따라다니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꽃이 핀 나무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약간 머리가 안 아프면서도 유일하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수 중에 하나고 테토 우디향 계열 중에서는 베스트 오 안에 든다고 생각합니다. 제 친구들도 실제로 이거 많이 뿌립니다. 톰포드 오드 우드입니다. 그러니까 이름에도 딱 그냥 대놓고 박아놨어요. 우드라고. 그러니까 나 우드야. 당연히 우디 향이 나겠죠. 좀 뭔가 정장 같은 거를 입거나 테일러를 좀 쫙 빼입고 갔을 때 효과가 거의 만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데이트를 가거나, 이거 제가 봤을 때 정장 입고 상견례 가도 이건 백 퍼센트예요. 근데 이거 봐봐요. 얼마 안 남았잖아. 하도 뿌려대가지고. 가격 생각하고 뿌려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좀 비싸잖아요. 이거 또 꿀팁인데 이거 대방출이다. 이거 이거 큰일 났네. 어, 그러니까 스프레이예요. 맞아요. 네, 톰포드 오드 우드 바디 스프레이입니다. 어, 보통 이렇게 비싼 향수들은 가격이 부담되잖아요. 어쨌든 같은 베이스니까 그런 것들의 제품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는 바디 스프레이고, 이 향수도 바디에 뿌리는 거잖아요. 뿌려주고 한번 딱 찍고 아침에 옷에 한번 이렇게 네, 탁 뿌려주는 거예요. 나는 오늘 오드 우드남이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가방에 넣어놓고서 어, 가끔씩 제가 좀 향이 떨어진다 싶으면 뿌려주고, 퇴근할 때 한번 뿌려주고 같이 쓰는 게 돈 아끼는 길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마지막인데요. 많이 보신 분들은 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 크리드 라인이에요. 크리드. 근데 저도 이거 사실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테토로 태어났다, 테토가 되고 싶다 하면은 한 번은 그래도 거쳐가야 되지 않나. 크리드 어벤투스. 어, 요즘에 근데 되게 웃긴 그런 현상이 있더라고요. 현상이라 할까? 하여튼 뭐 <laughs> 이 크리드 계열이 뭔가 영포티 약간 그런 얘기가 들려서 조리돌림 아닌 조리돌림은 당하고 있지만 그래도 명품은 명품이다. 그리고 향수는 누가 조리돌림을 하든 이 향수 냄새를 안 맡아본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냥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어, 자신감이라는 단어가 약간 향수로 만들어지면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맨투맨으로 만나기보다 어디 모임 같은 데 갔을 때 주인공이 되고 싶다 그러면은 이걸 뿌리시면 됩니다.
주인공이 되고 싶다. 쇼 끝은 없는 거야. 내가 만들어가는 시트러스 하면서 상큼하면서도 묵직합니다. 적당히 위트 있는 테토라 그럴까? 그래서 저는 이거 굉장히 만족합니다. 근데 단점은 있어요. 이게 가격대가 있는 향수인데도 불구하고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어? 너 향수 좀 안 해? 혹은 야, 너도 어벤투스야? 약간 이런 느낌이. 네, 이렇게 가격대별로 테토남 추천 향수 알아봤는데요. 어떠셨어요? 그루밍을 하고 사람들을 자주 만나는 타입이다 보니까 거기서 가장 반응이 왔던 것들로만 뽑았으니까요. 본인이 맡아보고 제일 좋은 향수, 그리고 제일 잘 맞는 향수 구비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친절하게 또 가격대별로 나눠놨잖아요. 이게 얼마나 좋아요. 이게 중요해요. 이게 이 쩌니 본인만이 알고 있는 인생 테토남 향수가 있다면 이 아래 여기 댓글창에다가 좀 남겨주세요. 그럼 저도 이제 공부하고, 그리고 아시죠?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네, 이상 잡추남이었습니다.
잡추남이 추천한 테토 향수 믿고 뿌리면 애인도 생기고 잡추남이 추천한 테토 향수 돈도 잘 벌고 인생도 풀린다.